그다음에 겨자채. 야채들은 추위에 아주 강하네요. 장미허브 형태가 좀 이쁘지 않은 것들을 한 곳에 모아놨는데요. 그래도 한 줄기는 살아남았습니다. 군자란요. 아주 싱싱하게 잘 견뎠습니다. 애니시다도 추위에 강하네요. 영하 십칠 도에서 전혀 끄떡없습니다. 덴드롱 순 잘라서 뿌리 내린 건데요. 엄청 잎이 크고 탐스럽죠. 위쪽은 좀 더 잘 살았습니다. 그 다음에 옆에 가면 이거는 여름에 물 많이 줘서 거의 죽을 뻔했던 후쿠시아예요. 꽃이 얼마나 이쁜 것이 조롱조롱 매달려서 아주 지난달까지 꽃을 많이 피웠었습니다. 음, 다육이는 아직 초보여서요. 잘 기를 줄 몰라요. 다육이들이 다 얼었을까봐 엄청 마음 아팠는데요. 의외로 영하 십칠 도에서들 다들 꿈쩍도 없었습니다. 잘 자랐습니다. 꽃몽울이 열린 가재발 선인장이에요. 오, 요것도 위층의 거는 잘 견뎠는데요. 아래층에 하나 더 있는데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거는 잎장 떨어진 것들 주워 모은 거예요. 이렇게 형태가 별로 이쁘지 않아요. 오, 유칼립토 끄떡없습니다. 이거는 아직 무엇인지 잘 모르지만 난 종류인 것 같은데요. 아직 잘 모르겠어요. 버려진 뿌리 갖다 심어 놓은 겁니다. 데이지 꽃인데요. 한번 물 말려가지고 거의 죽을 뻔 했었어요. 오, 여기 마음 아픈 것이 있습니다. 해피블루인데요. 보라색 꽃이 조롱조롱 엄청 예쁘게 피는 꽃인데요. 이렇게 돼버렸어요. 그다음에 주운 화분 김기아나 지금 살리고 있는 중입니다. 안 얼었어요. 예쁜 색깔의 남천도 있고요. 음, 여기 밑에 거는 잎이 좀 얼었습니다. 이거는 이름도 잘 모르겠는데 천 원 주고 샀는 것에서 꽃이 받아서 씨를 뿌렸더니 이렇게 났습니다.
열심히 씨를 구근을 퍼뜨리고 있는 사랑초예요. 창문 가까이 있는 것은 많이 좀 영향을 받았네요. 잎장 떨어져서 모아놓은 다육이들도 끄떡없습니다. 싹쓸음이에요. 너무 안타깝죠. 너무 안타까워요. 얼마나 일 년 내에 보라색 꽃을, 이쁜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와우! 그런데 한 곳에 꽃이 아직도 있어요. 보여드릴게요. 와, 보이시죠? 예쁜 보라색 꽃이에요. 내년 봄까지 기다려 봐야 되겠어요. 자, 옆에는 머리를 풀어 헤친 것 같은 시계초예요. 이렇게 줄기식물입니다. 엄청 시계처럼 생긴 예쁜 꽃을 피우는 시계초예요. 자, 이렇게 끄떡없이 영하 십칠 도를 견뎠습니다. 그렇게 화초가 얼까봐 조바심을 내지 않아도 될 것 같죠. 잘 살아남았습니다. 야채들은 끄떡도 없습니다. 지금은 해가 들어서 엄청 따뜻해요. 등 뒤가 따끈따끈합니다. 봐주셔서 감사해요.